Megadose, megadose를 하게 되면 예, 비타민씨가 결국 가스를 만드는데 기여를 하게 된다. 그래서 방귀가스가 시도 때도 없이 너무 많이 생겨서 바깥에 나가서 다니기도 너무 어렵다. 예, 대중 그 교통, 뭐 예를 들어서 버스나 지하철 이런 거 타기도 너무 쪽팔린다. 왜? 방귀가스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다, 못 먹겠다 그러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스 많이 나오는 거 괜찮냐? 예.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다라는 거고요. 그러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가스가 몸에서 이렇게 생기는데 그 생긴 가스를 원래는 폐를 통해서 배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내 몸이 만들어낸 그런 가스를 매일매일 폐를 통해서 이렇게 내보내고 있는데 비타민씨를 먹으면 에너지 대사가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가스의 양이 증가를 해버리게 됩니다. 발생하는 가스 양은 많아졌는데 이걸 폐를 통해서 빼내는 능력이 딸려가지고 몸 안에 쌓이게 되는 것이고, 그게 이제 방귀가스로 돼가지고 나온다. 또 심지어 복부에, 배에, 위장에 가스가 차가지고 그 가스 거꾸로 이렇게 예, 위로 올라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헛배가 막 불러오기도 하고, 뭐 저도 그런 걸 경험을 했습니다. 밥을 뭐 한 숟가락 정도만 먹었는데도 막 갑자기 가스가 급격하게 생성되는, 예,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 결국은요, 비타민씨는 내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내가 먹었던 음식물들을 빨리 분해해서 가스로 전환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더라라는 것을 저는 이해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발생된 가스를 바깥으로 빼내야 되는데 못 빼내는 이유가 뭐냐? 결국은 그 가스를, 이산화탄소를 이 적혈구에 붙여가지고 어, 폐에까지 운반해 오는데 이 과정에 소금 속에 들어있는 염소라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금, 즉 염소의 부족으로 가스 운반이 잘 안 돼서 그렇더라. 그래서 가스가 많이 차시는 분들은요, 소금을 좀 더 열심히 먹어야 된다. 자, 우리 국민들 비타민씨 먹으면 거의 다 누구나 가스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몸속에 소금이, 대부분의 국민들한테 소금이 부족한 상태가 돼 있다. 이걸 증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씨 먹었는데 가스 생겼다. 그러면 가스가 또 막 너무 많이 생겼다. 이러는 분들은요, 소금이 부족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타민씨를 꾸준히 섭취를 하다 보면 소금이 자꾸 들어가서 나중에는 비타민씨를 많이 먹어도 가스가 이 차이지 않고 배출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아이는 이 가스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타민씨 먹고 가스가 너무 많이 차고 방구가 자주 나와서 민망해 죽겠어요.
에이아이는 예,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걱정 마시라 그러고요. 비타민씨를 고용량으로 먹으면 장 속에 있는 나쁜 균들, 유해균이 아이고 쟤 독하다. 쟤가 누구냐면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가 독한 놈이라서 죽으면서 가스를 뿡뿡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하고 있어요. 이거 틀렸습니다. 많은 비타민씨에 대한 연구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비타민씨가 어, 장에서 균을 더 잘 살게 하는 기능은 있습니다만은 거기서 균이 잘 살아서 발생한 가스로 그렇게 많은 양이 내 뱃속에 차이고 방귀가스로 나오느냐, 그럴까 아니다라고 저는 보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다면 비타민씨 먹을 때마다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계속 가스가 그렇게 많이 생겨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나요? 한두 달 그러다가 만단 말입니다. 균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고요. 소금을 열심히 드시게 했더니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가스가 줄어들더라. 예, 이렇게 에이아이도 거짓말을 합니다. 모르고 얘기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왜 저런 얘기를 하느냐면 돌아다니고 있는 정보가 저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터넷에, 유튜브에, 또 뭐 어떤 글에, 또 뭐 그런데 돌아다니고 있는 글들이 그런 얘기를 해놓으니까 에이아이가 그걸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틀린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에이아이가 하고 있는 이야기들 중에. 어, 잘못하면요, 여러분, 예, 왜 내비게이션이 어, 길을 막 제대로 가르쳐 줄 때도 있지만은 막 이상하게 가르쳐 줄 때도 있잖아요. 그런 꼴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 정보를 잘 가려서 받아들여야 되지, 말한다고 그냥 전부 다 그대로 전달을 해버리면 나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이 에이아이가 또 다른 에이아이도 뭐 거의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 실제적으로 가스 발생의 원인은요, 여러분들의 혈중 또는 이제 세포 간질액의 소금의 부족으로부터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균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